호남은 늘 저에게는 정치의 고향이고 마음의 고향입니다. 오늘 정청래 당대표 지도부의 첫 출범을 호남에서 가지게 된 것에 대해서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아침에 5.18 광주 민주화 묘역을 찾았습니다. 광주 민주화 묘역에 안장되신 영령들을 추모하고 그리고 오늘의 대한민국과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는데 큰 기여를 하신 5.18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민주당은 반드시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수록하고 5.18 민주화 영령들의 그 정신을 끝까지 추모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무안공항 항공기 참사를 추모합니다. 희생되신 많은 희생자분들과 유가족분들의 아픔을 위로드립니다. 민주당은 무안공항 여행기 참사에 대한 독립적인 조사기구가 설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극한 호우로 하루아침에 가족을 잃은 유가족과 막대한 재산 피해를 입은 전남도민 여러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해 복구에 민주당은 정부와 전남도와 함께 협력해서 피해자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란범 한 명을 끌어내는 것이 그토록 어려운 일인지 국민들께서는 납득을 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공권력이 무너지고 범죄자 한 명의 편의를 봐주는 나라로 되었습니까? 총을 쏘서라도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고 했던 그 내란 수괴에게 이제 더 이상 관용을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특검은 나 홀로 치외법권에 있는 윤석열을 반드시 체포하십시오. 범죄자가 버티면 그만이다 라는 악례를 결코 남겨서는 안 됩니다. 김건희 구속은 국정농단으로 무너진 법치 회복의 시작입니다. 아무리 자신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면서 법망을 피해가려고 법꾸라지 같은 행태를 보이더라도 국정농단의 범죄를 결코 피할 수는 없습니다. 법과 국민을 우롱하는 자가 있어야 할 곳은 감옥뿐입니다. 법원은 한치의 망설임 없이 특검이 청구한 구속영장을 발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특검은 그동안 김건희의 주가 조작, 국정농단으로 벌어들인 범죄 수익을 사사시 찾아내서 1원도 남김없이 추징해서 국고로 환수해 주기 바랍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정당 해산 심판을 앞당기는 장본인입니다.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주적이라는 망언은 모욕죄, 명예훼손죄는 물론 국가보안법 위반에 해당되는 중대 범죄입니다. 계엄으로 아무도 안 죽였다. 윤석열의 재입당을 받아주겠다라는 그 말은 뼛속까지 내란 DNA가 자신의 몸에 박혀 있다는 자백과 다름없습니다. 내란에 대한 반성은커녕 내란 수괴의 컴백만을 기다리는 정당이야말로 민주주의의 주적입니다. 민주당은 묵과할 수 없는 망언을 내뱉은 김문수 후보에 대한 고발을 검토하겠습니다. 국힘은 제발로 정당 해산의 길로 걷고 있음을 국민들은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국힘에게 자중과 국민들에 대한 반성과 사죄 거듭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